자, 여기 굉장히 아, 아름다운 애가 하나 있습니다. 와, 송이보다 더 귀한 겁니다, 이거는. 와, 이 한번 보십시오. 이거는 우유빛이고 이거는 투명한 크리스탈입니다. 와, 엄청 큰 게 하나가 바퀴가 있습니다. 와, 자, <laughs> 저는 송이 따라다니면서 보석 원석도 함께 찾고 있습니다. 와, 자, 이 색깔하고 요 옆에, 와, 굉장히 아름다운 애가 하나 있습니다. 와, 대박이다. 자, 감사합니다. <laughs> 또 열심히 송이 따러 다니 보겠습니다.